오늘은 2025년 4월 14일입니다. 바깥에는 비가 조금 내리고 있고요. 저희 집에 호접란 꽃들이 많이 피고 있어서 제가 3년 동안 그 호접란들을 키우면서 느낀 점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저희 집에서 키우고 있는 호접란들은 원종이 한 서너 종 되고요. 일반적인 호접란들이 한 15개를 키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원종은 지금 이렇게 부작으로 이제 키우고 있어요. 원종들은 이렇게 원종들은 부작으로 키우고 있고, 지금 요거 지금 F1450 소고 퍼퓸이라는 그 호접란이 꽃이 예쁘게 폈는데요. 얘는 향기가 좋고, 그리고 이 원종 호접란들은 국내에서 그 팔고 있는 그 호접란에 비해서 꽃 피우기 위해서 저온 처리를 안 해도 되고, 아마 그냥 이렇게 꽃이 피고, 그 다음에 이 꽃대가 피고 지고 계속해서 그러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가격대가 뭐 원종 호접란은 그 교배종보다 약간 비싼지요. 한 뭐 5배 내지 10배 정도로 비싼 것 같습니다. 원종 호접란입니다. 그리고 국내에서 이제 제가 호접란을 뭐 사시사철, 사계절 하나 둘씩 사던가 또는 다른 데서 다 피고 난 것을 갖다가 이제 키우고 있는데요. 이 교배종 이 호접란들은 그 사계절로 피어 있는 상태를 가다가 이제 키웠지만, 한 2, 3년 지나게 되면 그 저온 처리를 이제 저희는 이제 베란다에서 10월, 11월 이렇게 한 영상 10도 이하로 내려가기 전까지 거기에서 키우다가 이렇게 겨울철에는 거실로 이렇게 옮겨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꽃이 뭐 사계절에 걸쳐서 피었지만 한 2, 3년 지나게 되면 이렇게 동시에 보통 한 2월 중순부터 꽃을 피우기 시작해 가지고 꽃 피는 교배종 그 호접란 꽃 피는 시기가 이렇게 일정하게 됩니다.
인공적으로 저온 처리를 할 수 없고 자연적으로 저온 처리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동시에 이렇게 꽃을 피는 그 멋이 있는 거죠. 그리고 원종 호접란에 비해서는 키우기가 좋다, 쉽다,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향기는 없고요. 그 다음에 대부분 이 호접란 교배종들은 이와 같이 플라스틱 통 같은 거, 이건 플라스틱 비싸지도 않거든요. 그냥 또 페트병을 이용해서 키우게 되면 이렇게 투명 내지 반투명하기 때문에 뿌리 상태도 확인할 수 있어서 키우기가 용이합니다. 다만 조심해야 할 점은 여기에 물이 이렇게 이제 고이게 되면은 이게 이제 썩어져 가지고 죽게 되는 경우가 있죠. 그리고 아마 제가 알기로는 기온이 좀 내려가면은 이게 약합니다, 교배종이. 그래서 보통 한 10도 이하에서 기온이 떨어지면 실내 거실로 이렇게 들어와다 키우게 되면은 매년 이렇게 꽃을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가정에서 이렇게 피다 남은 버려지는 이런 호접란을 갖다가 이렇게 그냥 플라스틱 통에 꼽아서 키우게 되면은 매년 2월부터 한 6월, 제가 생각할 적에는 한 4개월 동안 집안에서 이렇게 화려한 꽃을 볼 수 있고 느낄 수 있다는 것이 우리 교배종 호접란을 키우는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굉장히 예쁘죠, 색깔들이. 그리고 아주 다양한 색상으로 이렇게 이 이름은 잘 몰라요. 그냥 이렇게 키우고 그 다음에 이렇게 꽃을 보고 있습니다.